Good morning 제나님들, 시월 십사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와우, 오늘 그냥 금요일이라는 이유만으로 특별하게 불금이 예정되어 있지 않아도 내일이 주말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기분 좋을 수 있는 금요일의 힘을 보여줄 수 있는 날이죠. 자, 오늘 하루만 힘내서 화이팅 하시고 기분 좋게 주말 맞이할 수 있는 우리 제나님들 되시기를 바랄게요. 자, 그 마음으로 저도 오늘의 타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화면에 보이시는 네 가지 카드 중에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 선택해 주세요. 자, 선택을 마치셨다면 제가 스탬프 놓아드릴 테니 혹시 카드로 못 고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요 컬러 스탬프의 컬러로 한번 골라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부터 분홍색, 파랑색, 초록색, 노란색입니다. 자, 선택 마치신 제나님들은 아래 타임스탬프로 이동하셔서 카드 리딩 들어주시면 되고, 저는 어, 카드 정리 후에 오늘의 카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분홍색 그 스탬프를 골라주신 우리 제나님들, 아, 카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아, 레노먼드 카드 세 장으로 보는 아, 오늘의 타로를 진행을 할 거예요. 레노먼드 카드는 일반 카, 어, 타로 덱하고는 조금 다르게 보다 좀 직관적인 그런 어, 리딩을 할 수 있는 그런 카드이거든요. 자, 세 가지를 조합을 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분홍색을 골라주신 제나님들 같은 경우 첫 번째 나온 카드가 반지 카드가 나왔어요. 자, 반지 카드, 그리고 두 번째 책 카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별 카드가 나왔네요. 와우. 음. 자, 반지는 대표적으로 어떤 약속이나 계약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런데 그 뒤에 나온 카드가 책이라고 하게 되면 이 책은 내가 뭐 공부를 하거나 혹은 비밀을 나타내거나 아니면 어떠한 일을 하는데 노력을 기울이는 그런 부분들을 어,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뭔가 비밀 약속, 어떤 비밀리에 계약을 진행을 하는 일이 발생을 하거나 좀 어, 오늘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거든요.
혹시 그렇게 진행되는 일 중에 어, 오픈해서 진행할 수 없는 그러한 종류의 계약이나 약속을 하셔야 될 일이 있을지 한번 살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두 가지를 그 다음에 다시 연결을 해서 본다라고 하면 어, 이 책에 대한 어, 내용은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고, 요 별 카드 같은 경우는 뭔가 내가 어, 소망? 어, 내가 이루고 싶은 꿈? 뭐 이런 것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렇다라고 하면 이 비밀이 내가 이루려고 하는 꿈과 연결이 된 걸 수도 있고, 내가 하는 노력이 어, 노력으로 인한 그 꿈, 근데 이제 이 꿈을 이루기 위한 내 노력이 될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요 세 가지의 카드를 조합을 해서 놓고 본다라고 하면 꿈을 이루기 위한 내 노력을 대가로 한 어떤 계약이 될 수도 있고, 그 꿈이 좀 굉장히 비밀스러운 꿈인 거예요. 뭐 이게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우리 그 제나님들 상황에 따라서 다 좀 다르게 적용이 되겠죠. 자, 그런 그 비밀스러운 꿈을 위한 어떤 계약이 될 수도 있겠고, 이게 뭐 어떤 연애사에서 본다라고 하면 내가 굉장히 꿈꾸던 사람과 어, 굉장히 어, 노력을 통해서 이제 드디어 내가 이 사람과 뭐 사귀게 되는 그런 약속이 될 수도 있겠네요. 여하튼 무언가 굉장히 계약이 이루어지거나 어, 약속을 하게 된다라는 거는 좀 좋은 거잖아요. 게다가 이런 꿈을 이루는 음, 내가 어떤 희망적인 그런 것에 대한 계약이거나 약속이기 때문에 좋은 무언가가 일어날 것 같은 하루입니다. 어, 일단 미리 축하드릴게요. 자, 그런 그 과정 속에서 함께하면 좋은 행운의 컬러로 이런 옅은 그린 컬러가 나왔네요. 자, 우리 분홍색 제나님들 오늘 요 옅은 그린, 연그린 컬러를 가까이 하시면서 그 꿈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지는 계약이나 약속 어, 소중하게 잘 어, 이루시기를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홍색 골라주신 제나님들 리딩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내일 주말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자, 두 번째 파란색 골라주신 제나님들 오늘 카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카드는 음, 타로 카드가 아니고 레노먼드 카드라고 하는 좀, 보다 좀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카드로 보는 오늘의 타로 될 것 같아요. 음, 자, 어, 전반적으로 이 세 가지를 조합을 해서 읽는데 처음 나온 카드가 세 카드가 나왔고요. 두 번째 뱀 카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우리 어린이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먼저 이 두 가지 카드를 조합을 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세 카드는 굉장히 어떤 가십거리, 에스엔에스, 그리고 어, 소통, 대화 뭐 이런 얘기이거든요. 근데 그 다음에 뱀 카드가 나왔다라는 거는 요 뱀은 사실 조금 음, 봐도 <laughs> 사악해 보이는 그런 좀 종류잖아요. 그래서 뭔가 거짓, 음, 겉만 번지르르한 거, 약간 뭐 분쟁과 배신 뭐 이런 얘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함께 나왔다라고 하면 뭔가 어떤 음, 에스엔에스 상에서 아, 트러블이 좀 생길 수도 있겠고, 가십에 내가 좀 오르는 일이 생길 수도 있겠고, 어, 약간 거짓으로 좀 이렇게 어, 거짓을 숨기고 다가오는 그 누군가와 어떤 대화를 하는 끝이 별로 안 좋을 수도 있겠고, 여하튼 뭐 그런 종류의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두 번째 다시 이제 이 뱀 카드와 어린이 카드를 놓고 보면 이 뱀은 약간 조금, 조금 좋지 못한 것에 비해서 우리 어린이 카드는 굉장히 뭔가 새로운 시작을 어, 얘기를 하는 것도 있고 굉장히 순진무구한 그런 걸 얘기를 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 내가 되게 순진무구하게 이거를 믿거나 어, 이런 사악하게 다가오는 이런 것에 대한 거를 믿거나 하게 된다라고 하면 조금 내가 곤란을 겪을 수도 있겠다. 자, 세 가지를 같이 놓고 보았더니 아, 오늘 굉장히 어떤 소문 그리고 사람들과의 대화 그 가운데에서 약간 거짓된 정보라든가 누군가가 굉장히 어, 작정하고 <laughs> 어, 뭔가 좀 사악한 마음으로 다가와서 그러한 대화의 흐름 안에 굉장히 어떤 분쟁을 일으킬 수도 있고 어떤 배신의 아이콘인 이 뱀의 어, 뱀답게 정말 그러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나는 굉장히 어, 그런 것들과 조금 음, 약간은 오늘은 좀 끊어내고 좀 순수하게, 네, 어린이스러운 마음으로 굉장히 처음 음, 시작하는 그런 깨끗한 마음으로 여기 휘둘리지 말고 하루를 보내라고 아마 카드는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자, 오늘 누군가가 다가와서 뭔가의 뒷담화를 하자고 하거나 어, 뭐 너 이거 얘기 들었어? 뭐 이렇다며 뭐 이러는 거에 휘둘리지 않는 그런 하루가 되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때 함께 하면 좋은 컬러로 우리 다시 또 이 옥색 민트 컬러가 나왔네요. 민트 컬러 가까이 두시고 오늘은 좀 귀를 닫고 어, 소통에 대한 부분에서 조금 나는 귀를 닫고 눈을 감고 하루를 보내신다라고 하면 무탈한 하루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파란색 골라주신 우리 제나님들 카드 리딩 여기까지였고요. 자, 오늘 카드 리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고 저는 내일 주말 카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자, 세 번째 어, 초록색 골라주신 제나님들 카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어, 일반적인 타로 덱이 아닌 레노먼드 카드로 보는 오늘의 타로입니다. 레노먼드 카드는 어, 일반 타로 덱에 비해서는 보다 좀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카드예요. 자, 우리 초록색을 골라주신 제나님들의 오늘 그 레노먼드 카드를 보았더니 음, 어, 탑카드가 먼저 나왔고요. 그 다음에 길 카드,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나온 카드가 나무 카드가 나왔네요. 자, 먼저 요 두 가지부터 보도록 할게요. 원래 레노먼드 카드는 하나씩은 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읽는데 맨 앞에 탑 카드가 먼저 나왔어요. 이 탑 카드 같은 경우는 일단 탑이 이렇게 우뚝 서 있는 걸 놓고 보면 굉장히 조금 어, 공적인 높은 기관, 뭐 어, 그런 걸 의미하기도 하고, 혼자 이렇게 우뚝 서 있기 때문에 내가 좀 되게 고립되어 있는 그런 걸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자, 뒤에 보았더니 어, 길 카드가 나왔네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사거리 길 앞에서 내가 무언가를 선택을 해야 하는 그 선택의 기로에 선 그런 카드예요. 어, 선택의 기로 앞에서 조금 굉장히 고민을 하는, 그래서 조금 우유부단해질 수도 있는 그런 카드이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를 놓고 보면 어, 뭔가 오늘 굉장히 높은 기관, 공적인 기관에서 나에게 무언가를 선택하라고 해서 내가 그거를 골라야 하는데 어, 굉장히 좀 고민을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 혹은 내가 굉장히 어떤 고립되어 있는 상황에서 무언가 나아갈 길을 선택을 해야 하는데 그게 굉장히 선택이 쉽지가 않아서 내가 굉장히 우유부단한 상황에 빠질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고요. 자, 두 번째 카드인 이 길 카드와 그 다음에 이 나무 카드를 같이 본다라고 하면 일단 나무 카드가 어, 보여지는 어, 어떤 의미하는 바는 어떤 건강적인 부분이 가장 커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자라서 굉장히 풍성하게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어떤 성장하는 모습, 그리고 긴 시간, 왜 이 나무 하나가 그 작은 나무에서 이렇게 큰 나무로 성장하는 데는 굉장히 긴 시간을 필요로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부분을 어, 뜻하는 카드인데, 요게 이제 이 길 카드와 함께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무언가를 선택의 기로에 앞에 섰는데 그게 어, 이 내가 선택을 함으로 인해서 굉장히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종류의 일이 될 수 있나 봐요. 자, 세 가지 카드를 같이 놓고 보면 굉장히 공적인 높은 기관에서 나에게 어떤 선택을 하라고 했는데 내가 그 선택의 기로에 앞에 서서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다. 하지만 이 선택은 후에 나를 굉장히 성장시켜 줄 수 있는 선택이 되는 선택일 것이다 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줘요. 혹은 좀 다른 케이스로 놓고 본다면 내가 굉장히 현재 고립되어 있는 상태예요. 이게 뭐 물리적으로 고립이 되어 있을 수도 있고 심리적으로 내가 사회 안에 사람들 안에 속해져 있지만 내가 심적으로 스스로 고립이 되어 있는 상태 안에서 아, 무언가 다시 어, 선택을 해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내가 굉장히 우유부단한 상황을 맞고 있는데 음, 그 안에서 뭔가 새롭게 음, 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거에 대한 부분을 내가 좀 굉장히 긴 시간을 들여서 고민을 해서 그 길을 찾아 나간다 라고 그렇게 볼 수도 있겠거든요. 그래서 우리 초록색을 골라주신 우리 제나님들은 오늘 뭔가 선택을 해야 하는 그러한 상황에서 조금 고민이 깊어지실 수 있겠지만 그게 결론적으로는 나 자신을 성장시켜 줄 수 있는 길로 안내를 하는 길로 접어드는 길이기 때문에 선택을 너무 많이 오래 고민하시지 마시고 잘 하실 수 있는 본인을 믿으시고 어, 선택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 제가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과정에서 행운의 컬러로 조금 더 제게 어떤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컬러가 요 오렌지 컬러가 나왔네요. 어, 밝은 오렌지 컬러 가까이 두시고 현명한 선택하셔서 보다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는 오늘 되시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록색 골라주신 우리 제나님들 카드 리딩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내일 어, 주말의 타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자, 마지막으로 노란색 골라주신 우리 제나님들 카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일반 타로 덱이 아닌 레노먼드 타, 어, 카드로 보는 오늘의 타로이고요. 레노먼드 타로는 어, 일반 카드, 어, 타로 덱보다 훨씬 보다 직관적으로 좀 볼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카드예요. 자, 오늘 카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 노란색을 골라주신 음, 어, 제나님들 같은 경우 처음 나온 카드가 이 열쇠 카드가 나왔어요. 키 카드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이제 관 카드가 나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닷 카드가 나왔어요. 굉장히 좀 독특한 조합인데, 자, 이 레노먼드 카드는 한 장씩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을 해서 보거든요. 자, 먼저 열쇠 카드가 나오고 그 다음에 관 카드가 나왔다라는 거는, 열쇠는 내가 무언가의 해결책을 찾는다라는 그런 카드이거든요. 예, 뭐 해결책을 찾는데 이 관 카드는 어, 사실 뭔가 죽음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끝나는 거, 뭔가의 상황이 끝나는 거거든요. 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점을 끝내고 내가 그 해결책을 찾는다라는 얘기예요. 굉장히 좋은 의미가 되겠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두 번째 카드인 이 관카드와 그리고 닷, 어, 이 닷카드를 한번 놓고 보면은 닷카드가 의미를 하는 거는 굉장히 안정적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어, 이런 지금 나의 어떤 문제점이 완전히 끝나고 굉장히 안정적인 상황으로 접어든다, 이런 얘기거든요. 와, 우리 오늘 노란색을 뽑아주신 제나님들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나를 괴롭혔던 어떤 사람이 되든 문제가 되든 그 상황이 끝나는 해결책을 찾음으로 인해서 내가 굉장히 안정적인 어떤 이런 일상으로 접어들게 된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아이고, 우리 노란색 제나님들 그동안 뭔가가 괴롭히는 일이 있었나 봐요. 자, 그거 이제 다 끝났다라고 합니다. 오늘 끝나고 해결책 찾고 안정적으로 어, 상황이 변한다라고 하니, 자, 우리 어, 노란색 제나님들, 어, 이제 고생 끝 행복 시작입니다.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 어, 이 끝나고 해결책 잘 찾으시기를 어, 제가 응원하도록 할게요. 그 과정에서 행운의 컬러, 가까이 하면 좋은 컬러가 초코브라운 나왔네요. 예, 초콜릿을 먹으면 기분이 또 그냥 좋아지잖아요. 자, 이 끝나고 해결책 찾으면 기분 좋게 초콜릿 하나 드시고 아주 편안하고 안정되게 주말 맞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노란색 골라주신 어, 제나님들 카드 리딩이었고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 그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저는 내일 주말에 타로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